안녕하세요. 뉴밀레니엄치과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보철 치료를 위하여 오셨던 환자분 케이스였는데, 제가 검사한 결과 단순히 보철 치료만으로는 이상적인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서 환자분께 교정치료를 같이 할 것을 권유해 드렸고, 환자분이 동의를 하셔서 교정치료와 보철치료를 통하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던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처음 내원하셨을 때 사진입니다. 환자분께서는 앞니 부위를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어 하셨고, 좌측 아래 어금니 쪽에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검사를 하였을 때는 다른 문제점들도 여러 가지 발견이 되었습니다. 초진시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일단 좌측 아래 통증이 있으신 거는 사랑니가 정상적으로 나와 있지 않고 약간 기울이면서 사랑니와 그 앞쪽 어금니 사이에 음식물이 많이 끼고 그럼으로써 충치가 심해져서 신경까지 침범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사랑니는 뽑고 신경치료를 하여 크라운을 해드리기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좌측 위에 오래전에 신경치료를 하고 포스트까지 세워서 크라운을 했던 치아가 있었는데, 오래전에 탈락이 되고 방치를 하셔서 공간이 많이 줄어들어서 현재 크라운을 다시 해드리고 싶어도 크라운 하기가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또 아까 사진에서 보셨듯이 안쪽으로 들어간 치아는 신경 쪽에 괴사가 일어나서 뿌리 쪽에 염증을 잡혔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잘 보이진 않지만 조금 있다가 좀 더 확대한 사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도 변하였고, 처음 오셨을 때는 통증은 없으셨지만 좌측 아래 신경치료를 하면서 갑자기 앞쪽에서 통증을 호소하셔서 신경치료를 같이 병행하였습니다. 우측 아래 작은 어금니 옆쪽 부위에 충치가 조금 발견되었고, 예전에 치료했던 것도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앞니 쪽 사진입니다. 앞니 쪽은 오래전에 신경이 변성이 되어 뿌리 끝에 이렇게 보이듯이 검게 다른 부위보다 병소가 잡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좌우측 사진입니다. 우측에서 보시면은 상악 우측 측절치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도 반대교합으로 물리고 있습니다. 색깔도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측 아래 충치 부위 있고, 오래전에 아말감을 했던 주위에 2차 충치가 비쳐서 보입니다. 상악 좌측을 보시면 작은 치아가 보이는데, 이 치아는 오래전에 크라운이 탈락이 되어 옆에 니들이 이동을 하여 정상 사이즈보다 작은 공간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씹는 면 쪽에서 본 사진입니다. 상악을 보시면 측절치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 색깔도 변색이 됐고요. 그리고 상악 좌측과 우측을 비교하면은 우측에 이 정도 사이즈의 치아가 있었어야 되는데 좌측 공간은 상당히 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악 좌측도 보시면 충치가 있고 깨져 있고, 그리고 아까 사랑니에서 썩었던 제2대구치 뒤쪽 면이 보입니다. 이 치아도 상태가 좋지는 않았고요. 환자분이 처음 내원하셨을 때는 단순히 보철로 해결하고 통증 해소를 원하셨지만 제가 종합적으로 검사를 한 결과는 될 수 있으면 치아를 뽑지 않고 이 배열도 정상적으로 만들고 크라운 사이즈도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교정치료를 병행할 것을 설명을 드렸고, 환자분이 흔쾌히 동의하셔서 충치치료, 신경치료, 그리고 교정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였습니다. 교정치료가 들어가기 전에 신경치료와 충치치료를 하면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상악 우측 측절치에 신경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하악 좌측 제2대구치는 뒤쪽에 사랑니를 발치한 이후 신경치료를 마찬가지로 진행하고 있던 사진입니다. 어금니 쪽에 신경은 앞쪽과 뒤쪽 그리고 신경이 좀 합쳐 있는 C-shape canal이라는 신경치료가 조금 난이한 케이스였지만 어쨌든 신경치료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측절치 신경치료 중 사진입니다. 뿌리 끝에 염증이 있는 곳은 신경 안쪽을 통하여 괴사된 신경을 다 제거를 한 이후 안쪽에 약제를 채워놓고 오랜 기간 지켜봐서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 신경치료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조 원장님께서 교정치료를 진행하셨고 교정치료가 끝난 이후 전후 사진을 비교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내원하셨을 때 앞니 부위를 보다 심미적으로 만들고 싶다는 요구사항을 신경치료와 교정을 통하여 앞쪽으로 이를 이동시켰고, 아까 보시면은 공간이 부족하여 구개측으로 이가 배열되었던 것을 교정을 통하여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으로 이를 이동시키고 제가 추후에 올세라믹 크라운이라는 보철 치료를 하여 완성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처음 내원하셨을 때 보시면은 좌측 아래 이 배열들이 약간씩 약간 회전된 것도 있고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공간이 있었던 것을 교정치료를 통하여 위아래가 잘 맞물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악 우측에 충치가 있었던 곳과 제2차 충치가 있었던 곳도 레진 치료와 onlay 보존 치료를 통하여 회복을 시켜드렸습니다. 씹는 면 쪽에서 찍은 상악 사진입니다. 안쪽으로 배열되어 있고 신경치료하던 것을 올세라믹 크라운으로 만들어드렸죠. 치아 사이즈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드릴 수가 있었고, 초진 사진에서 보면은 공간이 부족하여 치아가 제대로 맹출이 못되어 안쪽으로 위치하던 것을 교정치료를 통하여 정상적인 배열과 정상적인 쉐입으로 만들어 형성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상악 좌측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라운이 탈락되면서 공간이 많이 줄어들었었는데 교정치료를 통하여 정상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 보철을 다시 해드렸습니다. 구치부에도 오래전에 치료받으셨던 곳을 다시 정리를 하여 깨끗하게 다시 회복을 시켜드렸습니다. 하악 사진입니다. 하악 우측 제1대구치에 아말감으로 예전에 치료해드렸던 부위에 2차 충치가 일어났던 곳을 이 색깔 onlay로 회복시켜드렸고 훨씬 더 보다 심미적으로 보이고 기능상으로도 이상 없이 해드렸습니다. 좌측도 깨져나간 부위와 기존에 봉했던 부위를 다 걷어내고 다시 사이즈는 조금 컸지만 이 색깔 onlay로 형성을 해드렸고, 하악 좌측에 통증이 있어서 신경치료를 했던 치아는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수복을 해드렸습니다. 하악 전치부 쪽은 공간이 없어서 아까 상악에서는 안쪽으로 들어갔었지만 아래쪽에서는 공간이 부족하여 바깥쪽으로 튀어나왔던 것을 교정을 통하여 정상 배열로 형성을 해드렸습니다. 우측 측면 사진입니다. 심미적으로도 회복을 시켜드리고, 옆쪽에서 보시면은 구치부가 정상적으로 배열되지 못하고 기울어서 위아래 물리는 곳이 많이 뜨면서 저작 능력이 많이 떨어지셨었는데, 교정치료를 통하여 치아를 세워드림으로써 위아래가 정상 교합으로 회복되어 저작 능력도 많이 개선시킬 수 있었습니다. 좌측 측면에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공간이 부족하여 바깥쪽으로 튀어나왔던 치아를 정상 배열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서 치아 축도 쓰러져 있던 것을 세워서 정상 교합으로 회복시켜 드리는 것을 볼 수 있고, 위아래 물리는 것이 아까 우측에서 어금니 쪽에서 물렸던 것처럼 잘 못 물렸던 것을 교정치료를 통하여 위아래가 타이트하게 물리면서 저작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구치 쪽도 정상 크기로 회복을 시켜 드릴 수 있었고요. 정상 크기로 회복을 시켜 마무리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환자분이 처음 교정치료를 생각 안 하고 오셨지만 제가 검사를 했던 결과는 교정치료를 통하여 물론 오래 걸리고 힘든 치료고 비용도 그만큼 많이 부담을 하셔야 되긴 하지만 보다 좋은 방법이 있다면은 환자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환자분께서 동의를 하시면은 이 케이스에서 보셨던 것처럼 훨씬 더 좋은 치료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치료를 해드렸던 케이스였는데 치료 전과 치료 후 사진을 보시면 아시듯이 기능적으로나 심미적으로 많이 개선시켜 드릴 수 있어서 치과 의사로서 보람을 크게 느꼈던 경우였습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